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16일 경건한 습관을 기르기 사도행전 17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울은 평소의 습관대로 회당으로 갔다. 그곳에서 세 번의 안식일을 지내면서 사람들과 토의했다. 어떤 습관은 당신이 성공하도록 긍정적으로 프로그램해주는 반면에 어떤 습관은 당신이 실패하도록 부정적으로 프로그램합니다. 예를 들면 늦게까지 영화를 보는 학생은 확실히 자신을 잘못 프로그램하고 있습니다. 그는 밤에 공부하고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다른 학생과 똑같아질 것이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후자인 학생은 반드시 탁월한 학생이 되겠지만 전자의 학생은 보통 수준의 학생 내지 뒤처진 학생이 될 것입니다. 인간은 길들여지지 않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인간은 교육받지 않고 길들여지지 않은 아기로 세상에 태어납니다. 인간은 자라면서 본래 가지고 있는 길들여지지 않는 본능으로 인해 좋은 습관보다는 나쁜 습관을 더 빨리 쉽게 익히게 됩니다. 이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아이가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거짓말을 계속하다 보면 어느새 그것이 아이의 성격을 형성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22장 6절입니다. 경건한 습관이 배이도록 어려서부터 아이를 가르쳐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습관을 교정하기란 점점 더 어렵습니다. 성인에게는 이미 각자의 생활 방식이 있기 때문에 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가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새로운 습관을 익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거듭날 때만 새로운 생활 방식을 얻을 기회가 있습니다. 거듭날 때가 바로 완전히 새로운 삶, 그리고 그의 삶을 다스릴 새로운 주님을 받는 때입니다. 건전하지 않은 습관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면 실망하지 마십시오. 습관이란 단지 반복된 행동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십시오. 만약 오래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꾼다면 당신이 싫어하는 그 습관을 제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죄가 당신을 다스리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6장 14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습관과 성품을 인도하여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세우도록 주어졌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어떠한 경건한 습관이라도 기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그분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자, 경건한 습관. 그래서 바울은 평소의 습관대로 회당에 갔다 라는 본문 말씀을 보았는데요. 예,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이 있죠. 예, 건강에 좋은 습관, 건강에 해로운 습관. 뭐 운동하는 거, 또 뭐 식사하는 거, 음식 먹는 거, 이거 전부 다 뭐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습관, 맛을 들였다.
아이가 자꾸 아이스크림만 먹으려고 하고 밥을 먹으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건 나쁜 습관이 되겠죠. 입에는 달지만 건강에 안 좋으니까요. 이와 같이 몸이나 또 기타, 오늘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영적인 습관인데, 평소의 습관대로 회당으로 갔다. 그래서 주일날 교회 가는 그런 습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몸뿐만 아니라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경건의 습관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린아이를 어려서부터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고 가르치라는 뜻에서 잠언 22장 6절을 말했습니다. 뭐 저는 담배를 배우고 이렇게 인이 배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담배를 배워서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배웠겠죠. 그걸 끊기 힘들어하고 또 그것 때문에 후회하는 분들 많이 봤어요. 참 요새 이제 법이 점점 강화되어서 실내에서나 혹은 심지어 서울의 뭐 몇몇 거리에서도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하니까 이제 길거리 가면서도 또 문 밖에 나와서 사람들이 담배 피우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뭐 나이 든 분이 할 수 없는데 우리 젊은 분들이, 젊은 학생들, 뭐 젊은 사람들이 그냥 담배를 맛있게 피우며 후후 부는 걸 보면 아, 저 습관이 그의 몸에 해롭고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도 많이 끼치고 또 실제로 뭐 길거리 쓰레기, 담배꽁초 많죠. 산에 불나는 거, 또 담배하고 관계된 거 참 많습니다. 피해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런데 그걸 쉽게 끊지 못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로 나쁜 습관은 들이긴 쉽지만은 끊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담배 피우는 것, 몸에 해로운 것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걸 좋은 습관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건강뿐만 아니라 정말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말하는 경건한 습관입니다. 정말 우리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된다고 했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이 아름답고 복된 그런 뜻 가운데 사는 아름다운 최고의 삶을 산다면 당연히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습관, 그리고 그 말씀대로 늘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께 교통하는 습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성도들과 함께 소그룹으로 셀 모임으로 서로 모이면서 삶을 나누고 또 실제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해주는 그런 습관, 그리고 주일날 교회 가는 것, 그리고 뭐 성경을 스스로 공부하는 것, 또 이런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하루를 정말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고 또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는 이런 습관들 너무나도 중요한 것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뭐 우리가 담배 피우는 거, 뭐 먹는 거, 운동하는 거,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거 습관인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습관은, 가장 중요한 습관은 사실은 생각의 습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 paragraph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생각과 습관과 성품을 인도하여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세우도록 주어졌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습관도 바꿔야 됩니다. 긍정적인 사람으로, 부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으로, 비판적인 사람은 또 아주 낙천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물이 반 컵밖에 남지 않았다가 아니라 반이나 찼다 하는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도록, 또 사람들에게 9가지 단점이 보이고 또 한 가지 장점밖에 안 보인다 하더라도 그 장점을 확대해서 보고, 또 내가 보지 못한 것, 내가 또 다른 관점에서 본다면 저 사람에게 더 좋은 장점들이 있지 않겠나, 이런 것들을 보는 습관이라든가, 그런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누가 정말 주님처럼 완전한 성품과 사랑과 그런 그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몇 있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주님처럼 생각하고 또 주님처럼 똑같은 그런 성품을 갖고 그리고 또 주님과 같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습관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 정말 노력한다면 결국은 경건한 습관을 기르는 것만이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공급한 방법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쁜 습관들은 결국은 좋은 습관으로 결국은 교체해야만 합니다. 나쁜 생각의 습관, 좋은 생각 습관으로 바꿔야 되죠. 나쁜 게으른 습관, 부지런한 습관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이 하나하나 결국 바꾼다면 우리 인생은 매번 갈등하고 유혹에 정말 넘어지거나 또 유혹을 이기고 그렇게 힘든 것이 아니라 그냥 경건한 습관을 따라 자연적으로 그냥 특별히 선택하거나 유혹을 받거나 고통당하지 고군분투하지 않아도 내가 좋은 습관을 따라 자동적으로 너무나도 쉽게, 왜? 좋은 습관이기 때문에. 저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저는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일찍 자고 내가 일찍 일어나야지. 또 일찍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운동도 할 수 있고 더 주님과 퀄리티 타임도 가질 수 있고 여러 가지 또 다른 문제가 잘 풀리는 걸 제가 습관을 통해서 발견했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습관은 결국은 우리를 정말 좋은 열매 맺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오늘 여기 참고 성경에 에스겔서 36장 27절을 여기 소개했는데요. 제가 보겠습니다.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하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실천할 것이다. 결국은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 거듭난 영, 영 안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결국은 말씀이 우리를 설득해야 되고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우리로 하여금 그런 동기부여를 하게 하고 그런 선택을 하게 하고 그리고 마침내 이것이 좋은 습관이 되도록 우리 생각의 습관, 나머지 삶의 습관 모든 면에서 성경 말씀을 따라 성경적인 경건한 습관을 우리가 기르게 되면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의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은 말한 대로 저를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 삶의 주인이십니다. 저는 아버지의 말씀과 반대되는 어떤 습관이나 사는 방식에 묶여있기를 거부합니다. 제 안에 더 크신 분이 살고 계셔서 저를 안에서부터 인도하시고 나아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말씀의 실재를 하는 좋은 습관 어디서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말씀의 실재 또 성경을 아침마다 성경 읽기표대로 읽고 그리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고백하고 하는 습관은 참 최고 좋은 영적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를 이 말씀의 실재를 하면서 보냈듯이 여러분도 좋은 습관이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삶을 더 좋게 인도하기를 바랍니다.